과제 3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과제 3번은 실습 1번에 있는 16 segment counter를 에서 load 기능을 응용한 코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실습 1번과 코드는 전반적으로 똑같은데 그 중에서 차이점이 이제 load와 PWM 출력을 먼저 추가를 해줬습니다. 그 후에 이제 다른 것들은 다 똑같지만 이제 조건문을 더 중첩을 해서 load가 1일 때 PWM은 이제 111로 출력되도록 하고 load가 0일 때 PWM이 000으로 출력하게 해서 이제 RGB LED가 다 출력이 되도록 그렇게 코드를 짰습니다. 나머지는 실습 1과 동일합니다. 네, 이에 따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네, 먼저 이렇게 16 segment counter가 이렇게 똑같이 작동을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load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PWM에 불빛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카운터를, 아니, 카운터가 아니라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은 일정 delay 후에 이렇게 0으로 초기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